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치경제입니다. 오늘은 동화기업의 사업보고서를 읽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페이지 사업보고서 읽기 부분의 표지에 오면은 2019년 1월부터 31일까지 1년간의 사업보고서를 말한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아직 2020년 사업보고서가 나오지 않아서 2019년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기업 주식회사의 김홍진 대표이사님 이름으로 나오고 있고 본점은 인천 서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넘어가서 본문 로마자 1번부터 천천히 보면은 회사의 개요의 첫 번째 연결 대상 종속회사, 그러니까 이 회사와 하나의 실체로 보는 그런 회사들이 이렇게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 제가 조금 규모가 작은 회사 몇 개는 잘라내고 대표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회사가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보면 규모가 좀 큰 게 한 2천억, 자산규모 2천억 규모의 대성목재공업과 VRG, 동화, MDF 조인트 스탁 컴퍼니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면 베트남 법인인 것 같아요. 베트남에 있는 해외 법인이랑 대성목재공업 요 두 개 회사가 좀 크고, 그 외에 뭐 수백억짜리 규모의 자산 규모의 회사들이 있고, 좀 이제 특이한 게 여기 핀란드 회사인데 1872년에 설립돼서 아주 역사가 깊은 기업을 인수를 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본래 이제 회사인 뭐 이 동화기업은 아마 1960년대 이때쯤 설립된 것 같은데, 핀란드 회사인 1872년에 설립된 회사를 인수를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네, 넘어가서 보면은 이제 동화기업 주식회사가 이름이고 영어로도 동화 엔터프라이즈 컴퍼니다. 그 다음에 설립일자는 1948년이네요. 60년대가 아니고 48년이고 95년에 코스닥 상장했고 2013년에 어느 정도 좀 지배구조를 바꿔가지고 지금에 이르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사가 역시 인천 서구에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중소기업에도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넘어가서 이제 주요 사업 내용 부분에 있는데요. 좀 길어서 제가 중요한 부분만 표시를 했는데, 목재 사업과 자동차 사업 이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 MDF, 뭐 PB, MFB, 화학 이런 것들 다 목재 사업에 해당되는 것 같고, 건장재 이런 것도 다 목재 사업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해외 사업은 베트남에서 하고 호주에서도 하고 뭐 다른 국가에서도 하지만 비중이 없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고요. 한국일보사라고 이제 언론이죠. 이거는 신문사 하나도 인수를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태양합성, 동화, 핀란드, 아까 핀란드 법인이 있었죠. 이런 회사들이 화학 부문에 해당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파낙스 이텍이라는 부분이 2차전지 전해액 제조사업, 요게 아마 자동차 사업 부분인 것 같아요. 요새 핫한 2차전지 전해액 부문을 이제 파낙스 이텍이라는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영위를 하게 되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용평가에 관한 사항, 이 회사가 돈을 빌려가서 얼마나 잘 갚을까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지표인데요. 2018년부터 19년까지 계속 싱글 A 마이너스 등급을 유지하고 있어서 뭐 아주 아주 우량한 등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믿을 만한 기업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넘어가서 이제 배당에 관한 사항 부분에 왔는데요. 이 회사가 보면은 이게 2017년이겠죠? 2017년이고 이게 18년이고 19년인데 17년에 350원 주던 거를 18년에 250원, 19년에 150원 이렇게 조금씩 줄였어요. 그나마도 이제 18년에는 주식 배당을 줬어요. 한 주당 0.5주. 그러니까 주식 두 주를 갖고 있으면 신주 한 주를 배당으로 줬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19년에는 그마저도 없으면서 배당금도 줄어들어서 배당 규모가 계속 이렇게 마이너스로 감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오히려 뭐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 주가가 좀 빠졌겠구나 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네요. 배당 성향은 뭐 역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 1호부터 알 수 있는 거는 이 회사의 실적이 좋지 않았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주당 한 2,000원 정도를 벌던 회사가 2019년에는 1,581원으로 실적이 조금 안 좋아졌다. 그래서 배당금도 줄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네, 넘어가서 이제 로마자 2번 사업의 내용 부분에 왔습니다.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차근차근 살펴보면은 일단 주요 종속회사의 사업 부문별 현황을 보면은 크게 소재 산업과 화학사업, 하우징 사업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고, 소재에는 이제 목판들이죠. 하드보드지 같은 것들이 해당되는 거고, 화학사업에는 아까 봤던 전해액 포함해서 뭐 태고판, 요것도 이제 목판과 비슷한 건데 화학사업으로 분류를 해놨고, 전해액이 있고, 그 다음에 하우징 산업에 건장재, 뭐 특판 이런 것들이 해당된다. 뭐 인테리어 관련된 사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문별로 좀 자산 부채 현황을 나왔는데 보면은 화학사업 부분이 제일 커요. 전기말이 없는 이유는 이제 2019년 중에 아마 인수를 했거나 그렇겠죠. 그 다음에 그래서 합계가 총 한 1조 7천억, 그 다음에 전기말은 1조 4천억에서 요 화학사업 부분을 인수하면서 이렇게 컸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아, 소재 사업이 더 크네요. 1조 3천억 부분 정도 되고, 화학사업과 하우징 사업 두 개를 이제 나눠서 봤을 때는 화학사업이 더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연결 후로 총 뭐 1조 4천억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매출과 영업손익 부분도 보면은 이제 여기 소재 사업이 제일 크니까 매출도 역시 제일 크고, 그 다음에 하우징보다는 화학 사업이 더 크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요. 미디어 사업은 아까 봤던 한국일보 고공 같은데 뭐 지배구조 좀 바꾸면서 단기 중에는 연결 대상 회사가 아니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이렇게 집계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계속 보면은 뭐 소재 사업 부분이 자산 규모가 확 줄었네요. 매출 규모가 확 줄었는데 뭐 장사가 그만큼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우징 사업도 약간 줄었고, 화학산업은 전기가 없고, 뭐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기보다 단기의 매출이 많이 줄었다. 하지만 뭐 미디어 사업이 빠진 부분도 있고 해서 뭐 꼭 장사가 막 안 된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요 영향이 좀 있겠구나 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미디어 사업이 원래 적자여가지고 뭐 영업 손익에는 크게 영향을 안 미쳤겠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넘어가서 시장의 특성 부분에 보면은 이제 시장 점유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MDF, 중밀도 섬유판, 뭔가 목판 관련된 이름 같죠? 보면은 요렇게 5개 회사가 시장을 과점하고 있는 걸 보여줄 수 있고, 유니드랑 동화기업 요 두 개 회사가 시장 선두업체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17년, 18년, 19년 계속 올라오면서 조금씩이라도 마켓 쉐어를 올려가고 있어서 뭐 요거는 긍정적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PB, 역시 뭔가 보드, 목판 관련된 사업인 것 같은데 요거는 3개 회사, 3개 회사가 다 점유를 하고 있고 동화기업이 시장 1등이다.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역시 요것도 점유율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서 아주 장사를 잘 하고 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네, 계속 보면은 이제 강화마루라는 이제 제품이 있는데 뭐 인테리어의 마루겠죠. 요거는 바닥에 까는 그 마루를 말하는 것 같고, 동화기업과 한솔홈데코, 그 다음에 기타 수입이라고 했는데 대부분 중국산일 거예요. 중국산이 한 23% 정도 차지하고 있고, 동화기업과 한솔데코가 한 40% 조금 안 되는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뭐 이렇게 경쟁 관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등락이 조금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섬유판 강마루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동화기업이 압도적인 1등이고 한솔홈데코가 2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제품 및 원재료 부분에 보면은 이제 뭐가 좀 많은데 여기 숫자 너무 많으니까 제가 좀 골라보겠습니다. 매출이 한 7,170억 정도 됐죠. 2019년에 이제 18년보다 좀 줄어든 상황입니다. 아까 뭐 한국일보 그것도 이제 지배구조상 개편으로 빠지는 것도 있고 장사 좀 안 된 것도 있고 할 거기 때문에 어쨌든 전반적으로 매출 좀 줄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하우징 산업에서도 조금 줄고 소재 사업에서도 조금 줄었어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비중을 봤을 때는 소재 사업 부분이 훨씬 크죠. 그래서 하우징 사업은 별로 고려하지 않고 소재 사업 부분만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보면은 여기서 비중이 가장 큰 게 베트남 해외 사업 부문의 베트남 매출이고, 뭐 호주랑 핀란드도 좀 있지만 비중은 그렇게 높진 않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아마 국내 사업 부분들일 텐데 위에 있는 것들은 여기서 MDF라는 제품이 가장 매출 비중이 높고, 그 다음에 뭐 PB 요거 두 개가 이제 다른 회사에서 만드는 건데 같은 제품인데 합치면 한 14% 정도 돼서 이것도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MDF, 그 다음에 PB 요런 두 개가 주력 제품이고, 그 외에 이제 베트남 법인이 좀 돈을 많이 벌어다 주는 해외 법인이구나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제품들의 가격 변동 추이라고 해서 이제 만드는 제품들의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보면은 2017년보다 18년에 약간 가격이 올랐지만 19년에 다시 가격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요것도 역시 떨어졌고 강화마루도 떨어졌고 섬유판 강마루만 좀 올랐는데 요거의 두 개 제품이 이제 매출 비중이 높았잖아요. 그런데 요 두 개 제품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매출도 역시 감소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제품 가격이 떨어지니까 똑같이 팔아도 별 수 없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원재료 등의 현황 보면은 소재 사업의 주요 원재료가 아무래도 나무 판때기 만드는 거니까 원목, 폐목 이런 것들로 재료를 만들겠죠. 그 다음에 뭐 메탄올 요소 같은 걸로 합성수지도 만든다 이렇게 이 말을 하고 있네요. 어쨌든 원목 매입 비중이 가장 높고 한 530억 정도를 매입하고 있고 메탄올 요소 같은 것도 510억 정도를 매입하고 있어서 원재료비가 소재 사업에서 한 1200억 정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건장재 사업에서도 뭐 한 30억 정도의 매입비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생산 및 설비, 이제 제조업이니까 생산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요. 생산 능력은 뭐 요 정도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가동률이 최종적으로 얼마냐를 보면은 가동률이 87%, 91%, 그 다음에 강화물은 조금 미달하는 75% 정도라서 거의 뭐 풀로 가동을 하고 있는데 매출이 줄어든다는 거는 역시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설비를 거의 다 돌리고 있어서 뭐 영업 자체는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그런 뭐 영업 역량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시장에서 제품 가격이 조금 떨어졌기 때문에 실적이 조금 안 나왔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 다음에 연구개발 활동, 이 회사가 R&D에 얼마나 투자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지표인데요. 우선 소재 사업군에서 보면은 연구개발 비용이 9억, 8억 3천, 8억 2천으로 조금씩 줄고 있어요. 뭐 큰 금액이 아니긴 한데 어쨌든 조금씩 감소를 하고 있고 매출 대비 한 0.12% 정도를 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건장재 사업군에서도 이제 연구개발비를 한 3억, 4억, 6억 이렇게 매년 조금씩 증가시키고 있잖아요. 앞에서는 이렇게 조금씩 내리고 있었는데 뒤에서 여기 건장재 사업 부분에서 좀 올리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소재에서 비용을 줄여서 건장재에 연구개발 투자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 매출액 대비 비중도 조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수주현황에서 매출액의 5% 이상 차지하는 수주액이 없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네요. 네, 이제 사업의 내용 부분 다 봤고 로마자 3번 이제 재무제표 숫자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자산 총계 한 1조 4천억 정도 되는데 70기, 71기 이게 17년, 18년, 그 다음에 이게 2019년이겠죠. 2019년에 자산 규모가 계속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부채가 2018년 대비 19년에 엄청 증가를 합니다. 증가하는 이유는 요거 제가 표시해뒀죠. 장기 차입금 및 사채 부분이 원래 거의 없었어요. 2018년에는 한 410억 정도였는데 이게 2310억 정도로 차입을 한 2천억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채를 2천억 정도 끌어다 썼기 때문에 부채가 이렇게 증가하면서 자산도 같이 증가했다. 그리고 자본은 큰 변동이 없다. 오히려 좀 줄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계속 장사가 잘 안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7,700억에서 7,500억, 7,100억으로 매출이 계속 줄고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910억, 840억, 580억으로 계속 줄고 있고 당기순이익 역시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대표적인 이유가 아까 앞에서 봤듯이 제품 가격이, 제품, 이렇게 해야 될까요? 어이죠. 제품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매출도 줄고 영업이익도 줄고 당기순이익도 줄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삼중고를 겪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당순이익 당연히 좀 줄었겠고 연결 포함된 회사도 지배구조 개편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변동이 있는 상황으로 보이네요. 네, 그 다음에 연결 재무제표 주석, 그 재무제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하는 부분인데 보면은 여기서 제가 골라온 것들은 지역별 매출액이 첫 번째로 있었어요. 국내 내수 비중이 가장 높겠죠. 7천억 매출 중에 4,300억이 내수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베트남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외에 호주, 핀란드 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비중 높지 않고, 중국과 말레이시아는 거의 낮은 비중으로 한 100억, 뭐 40억 남짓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종속기업 중에서도 아까 좀 덩치가 크다 했던 회사가 대성목재공업이랑 뭐 VRG라는 여기 베트남 회사 이 두 개였는데, 보면 이 회사 두 개는 지분을 100% 보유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연결 대상 회사로 자산 전체를 연결 대상 회사로 잡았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50%와 58% 정도의 자산만 반영을 해야 되지, 이 회사의 연결 재무제표에서 이 잔여 지분에 대한 자산 비중이나 매출 비중 이런 것들은 조금 과대 계상되어 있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2차 전지 하는 사업 그 회사도 있는데 여기는 뭐 90% 정도 보유하고 있으니까 사실상 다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종속기업의 재무 현황 부분을 좀 아까 이제 좀 자세하게 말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아까는 자산만 나왔는데, 아까 자산만 나왔잖아요. 여기는 이제 부채, 뭐 자본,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다 나오고 있어서 제가 좀 복잡하지만 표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아까 큰 두 회사, 요거 두 개였죠. 아, 여기 보면은 VRG 여기 포함됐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자산이 한 2천억 정도 되는데, 매출을 보면은 이 대성목재공업은 매출은 사실 별로 크지가 않아요. 한 600억 정도밖에 안 되고, 오히려 베트남 법인이 1,600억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어서 아, 여기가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다 주는 사업 부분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영업손익도 여기 보면은 280억이나 벌어주죠. 당기순이익 260억.
그래서 아주 알짜 사업, 베트남 사업 부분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여기 대성 목재공 자산 규모는 크지만 당기 순이익은 40억 정도밖에 안 되고, 그 외에 이제 뭐 호주 법인은 올해 적자, 그 다음에 태양합성후 한 35억, 뭐 핀란드 법인도 거의 뭐 돈을 못 벌고 있죠. 한 8억 정도 벌고 있고, 그 다음에 동화 이제 베트남 다른 법인인데 요거 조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비중이 별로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지 하는 사업 부분도 매출은 한 240억, 그 다음 당기 순이익은 뭐 플러스긴 하지만 거의 비중이 없는 그런 수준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관계기업 투자라고 해서 이게 종속회사는 아니지만 소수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좀 덩치 큰 회사에 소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분법으로 손익을 반영해야 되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엠파크홀딩스랑 한국일보사 두 개 회사가 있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는데, 한국일보사는 아까 이제 뭐 미디어 사업이라고 해서 언론사 가지고 있는 그 회사를 말하는 거고, 엠파크홀딩스는 뭐 하는 회사일까를 보면은 지주회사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이 회사를 좀 더 까보면은 한국일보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냥 지주회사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게 두 개 회사가 아니고 같은 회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동화기업이 지금 엠파크홀딩스랑 한국일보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두 개 회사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엠파크홀딩스가 다시 한국일보를 가지고 있어서 한국일보를 지배하는 게 동화기업이 직접 보유하는 것도 있지만 엠파크홀딩스를 거쳐서 지배하는 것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실제로 지분 한 90% 정도를 한국일보 지분을 엠파크홀딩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한 10%, 여기서 한 90% 뭐 이렇게 해가지고 100%를 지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국일보가 사실상 연결대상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보면은 그래서 자산 규모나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유사하죠. 부채 거의 비슷하고 자본도 유사하고, 이런 걸 봤을 때 사실상 동일 회사다. 엠파크홀딩스랑 한국일보는 동일 회사고 두 개의 별개 회사처럼 표시를 해놨지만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된다. 착각하시면 안 되고 단 하나의 한국일보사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로마자 7번 주주에 관한 사항, 이 회사의 주주가 누군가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동화 인터내셔널 컴퍼니라는 회사가 있고, 그 외에 뭐 특수관계인들 쭉 있는데 요분이 아마 회장님일 겁니다. 승명호 회장님이고, 동화 인터내셔널 지주사라는 지주사가 49.12% 가지고 있고 특관인이 이만큼 가지고 있어서 총 71%의 지분을 특수관계인과 최대 주주가 가지고 있어서 뭐 경영권 자체는 굉장히 튼튼하게 보호가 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넘어가서 그러면은 최대 주주 동화 인터내셔널 컴퍼니는 과연 어떤 회사인가에 대해서 보면은 대표이사가 아까 낯익은 이름이죠. 앞에서 봤던 요 대표이사님이 이 회사의 지분 역시 80%를 가지고 있어서 승명호 회장님이 지주사를 통해서 동화기업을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5% 이상 주주는 동화지주사랑 승은호 회장님, 승은호 회장님은 아닌 것 같고 뭐 자제분이나 그런 분들이겠죠. 이런 분들이 대부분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사실상 요 승씨 가문이 지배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요 회사는 홍콩에 있는 법인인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 회사가 아니라 홍콩에 있는 회사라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지배구조에 대한 정보가 우리 국내 투자자들한테는 좀 안 밝혀진 부분들이 많아서 지배구조가 조금은 불확실한 그런 기업이다. 하지만 뭐 승씨 가문이 지배하고 있는 기업인 건 확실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로마자 8번 임원 및 직원 등에 관한 사항 부분에 왔는데요. 회사에 보면은 직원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730명 정도가 일을 하고 있고 소속의 근로자도 한 230명 정도 돼서 합쳐서 한 1000명 정도가 이 회사 동화기업에 근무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직 분들은 평균 근속연수가 굉장히 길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1인 평균 급여액은 전체가 한 평균 6,600만원 정도가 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동화기업 사업보고서 읽어봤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